다르게 보는 뉴스, 오늘 다룰 이야기는 여군 장교 자살 사건, 일명 오 대위 사건입니다. 지난해 시월 부하 여군 장교 오모대위를 괴롭혀 자살하게 했다는 혐의를 받던 직속 상관에게 최근 집행유예가 나왔다는 사실이 알려졌죠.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는데요. 이 사건이 이대로 마무리되고 잊혀져도 될지 인제대 김창룡 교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이 사건의 개요와 결과부터 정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셨다시피 지난해 일어난 사건이었죠. 국가의 어, 방어를 수호하는 그런 장교가 어, 적의 손이 아닌 바로 직속 상관의 그런 성적 요구를 견디다 못해서 목숨을 끊었다는 그런 비극적인 뉴스가 나왔고 유서도 나왔습니다.
네.
오대위는 이 노골적이고 또 집요한 직속 상관의 성적 요구, 즉 이 하룻밤만 자면 군생활이 편해진다 이런 식의 요구에 괴로워했고 끝내 자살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 실제로 군 수사 결과 이것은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사법원은 모든 혐의를 인정하고도 초범이라는 점을 내세워서 집행유예라는 이런 솜방망이 징계를 내린 것이 최근의 일이고요.
음. 네.
지금 유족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 군 검찰도 항고하겠다 이렇게까지 알려져 있습니다.
예, 군 법원의 판결 자체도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었는데요. 그 이후에 언론이 보도되는 과정에서 그 군 법무장관이 나랑 잘래 이런 이게 농담이었다 이런 해명을 해서 이것도 다시 논란이 됐죠. 그래서 저희 씨비에스에서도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이 문제를 다루기도 했었는데요.
그렇죠.
그 군 법무장관의 발언은 도대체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예, 적어도 원스타에 해당되는 군 법무자, 어, 법무실장의 이런 발언이 바로 이런 판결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 그 지난해 칠월 십이일에 피해자인 오모 대위 일기를 보면 농담이라고 할지라도 나랑 잘래, 이건 심하지 않은가 이렇게 적혀 있다고 법무실장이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오대위가 일기장의 농담이라는 단어를 적었기 때문에 성관계 요구가 아닌 농담이다 이렇게 군법무실장이 주장했는데, 이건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인 문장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억지 주장이다.
음. 참. 예.
어, 이 문장은 다시 아무리 국어학자에게 물어봐도 이렇게 해석할 수 할 겁니다.
음.
아무리 농담처럼 말을 해도 나랑 잘래라는 말은 너무 심하다라는 이런 불만의 표시이자 또 어느 폭력이고 성희롱인 그런 결과인데, 어, 군법무실장이라는 사람이 그런 식의 억지를 부리는 것이 바로 이런 어, 집행유예로 판결에 나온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음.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나랑 잘래 이게 농담이다 마냐 이런 뭐 억지 부릴 필요도 없이 성희롱에 대한 정의가 법적 정의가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대법원에서 이 성희롱 문제는 최근 우리 사회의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성희롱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규정해 놓고 있는데요.
네.
그 주요 내용을 보면 가해자의 의도나 농담 여부는 관계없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음흠. 네.
피해자가 그 발언으로 인해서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면 성희롱 범주로 봐야 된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로 나와 있습니다.
음흠. 피해자의 수치심, 이게 기준이죠?
단수,
예.
그렇죠.
네.
어, 단순한 농담 정도가 아니라 반복되는 성희롱과 또 명백한 하룻밤만 자면 군생활 편해진다. 이런 식의 노골적인 성요구는 이미 피해자가 감당할 수준을 넘어선 것이죠.
음.
단순히 농담이 아니라 이 피해자는 목숨까지 끊었는데 어, 저는 이 사건이 한 여성 장교의 불행 차원을 넘어서 현재 군에 복무하는 여성 군인들의 명예 또 인격권 이런 것과 직결된 문제인데요.
음.
이번에 이걸 정확하게 바로 잡지 않으면 더 많은 여성들이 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 문제가 어, 대통령, 여성 대통령이 관심을 가져야 될 사안이고 바로 비정상을 정상화하는 주요한 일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네. 음. 예. 아, 뭐 여성 대통령이라는 표현도 쓰셨지만, 그 여성이 대통령까지 나오는 시대에 이런 시대착오적인 판결이 나왔다는 거, 이거 굉장히 용인하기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네.
이게 우리 한국이 보면 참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이 남성 중심 사회, 그러니까 사회 주요 기득권층의 모든 남자들이 다 자리를 독식하고 있다거나 이런 주요한 판결을 내리는 군 법원이라든가 군 검찰 전부 남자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요.
음.
어, 성희롱으로 당, 단순히 뭐 괴로움을 당하는 이런 차원이 아니라 국가의 장교가 목숨을 끊을 정도의 중대한 살인사건입니다.
네.
농담이었다, 농담이 아니었다. 이건 문제의 본질이 아니죠.
음.
상하관계에 있는 군부대 안에서 직속 상관이 지속적으로 여성 장교에게 성적 고통과 요구를 반복적으로 해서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갔다.
음.
이건 살인행위라고 간주해야 되는데요.
이게 또 군기의 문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군기의 문제이기도 하고 이런 것이 바로 국가의 경쟁력, 국방력과도 직결된다고 보는데요.
네. 예.
이런 점을 군 검찰도 법원도 모두 인정을 해놓고도 집행유예를 선고한다. 이것은 아직도 군의 성희롱, 성폭력 문제가 소홀하게 다뤄지고 있다.
음흠.
이런 반증이라고 보는데요. 얼마나 더 이런 오 대위 같은 희생자가 나와야 우리 군이 좀 더 심각하게 이런 문제를 받아들일지 저는 정말 딸을 가진 아버지 입장에서 참으로 걱정스러운 일입니다.
예, 예. 군 법무실장 아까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국어학, 국어 좀 독해력의 문제가 있다 이런 표현도 쓰셨는데 그 기자들한테 뭐 기자들이 기사를 쓴 거에 대해서 소설같이 썼다.
네.
그리고 뭐 유서를 봐도 피해자 유서를 봐도 일기를 봐도 성관계 요구는 없었다. 이런 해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또 역시 또 국어 실력의 문제일까요?
이분은 예, 왜냐하면 일기를 봐도 직접적인 성관계 요구는 없었다. 그러니까 직접적인 성관계 요구가 없었기 때문에 성요구가 아니었다.
음흠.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데 저는 군 법무실장이 좀 공개적으로 나와서 토론이라든가 요즘처럼 이렇게 미디어가 개방돼 있고 군도 개방돼 있는 사회인데 군 법무실장의 이런 해명, 주장이 여론의 검증을 좀 받아야 된다.
음.
왜냐하면 별을 달고 국가의 안보를 책임진 이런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국어 실력이 자칫하면 우리 사회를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다고 보는데요.
음흠. 음흠. 네.
이 군 법무실장은 나랑 잘래라는 말이 농담이라고 주장하는 정도를 보면 저는 소통력에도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음흠. 음흠.
저는 법무실장하고 우리 씨비에스가 반드시 인터뷰를 한번 해보기를 권하고요.
아유.
가능하면 저는 법무실장과 누구도 좋으니까 쌍방 토론이라도 해서 왜 이런 문제를 군에서 이런 식으로 보고 또 원스타라는 위치에 있으면서 얼마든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덮어버리려고 하는 것은 저는 곤란하다.
예. 예. 음흠. 음흠.
언론이 만약 소설을 썼다면 어느 부분이 소설인지 어, 해명을 적극적으로 저는 해내야 된다.
예. 예, 예.
그렇지 않다면 억지를 부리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음흠. 아, 이거 말씀하신 그 법무실장 인터뷰를 사실 섭외를 굉장히 많이 시도를 했습니다. 근데 응해 주시지를 않아요.
네. 예, 그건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자기는 필요하면 기자 찾아와서 기자들에 설명하고 인터뷰 요청하면 그건 안 듣고, 저는 국가의 고위공직자들은 언론의 이런 적극적인 이 요구, 이건 바로 어, 민심을 대변한 여론의 요청에 거부한다는 것은 그 업무를 방기하거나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거는 청와대에 보고돼야 될 사안입니다.
예. 예. 음흠. 음흠. 국민의 요구거든요. 예. 음. 아하, 청와대에 보고해야 된다. 인터뷰에 응하지 않는 것. 그, 이 군 법무실장이 좀 들었으면 <laughs> 좋겠네요.
그럼요.
아니, 그리고 저는 또 마지막으로 여쭙고 싶은 게 이게 이른바 오 대위 사건 이렇게도 표현이 되는데요. 가해자가 노모 소령이죠. 그래서 약간 가해자만 부각되고 지금 가해자는 사라지고 피해자만 남은 것 같은 상황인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이거 언론에서 명명할 때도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이 가해자는 싹 빠져버리고 피해자만 이렇게 크게 부각되는데 중요한 것은 가해자는 사과도 하지 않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그 자기가 잘못했다 반성 사과 이런 게 일체 없거든요.
예. 음. 예.
그래서 집행유예 나온 데 대해서 오히려 억울해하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피해자만 죽은 자만 억울한 이런 상황이 됐다는 것은 참으로 뭔가 형평에 맞지 않기 때문에 미디어가 더욱 저는 어, 관심을 갖고 이 문제를 추적해야 된다고 <laughs> 봅니다.
음흠. 예. 음흠. 네. 예, 알겠습니다. 김관진 국방장관이 그 재조사를 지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교수님 말씀대로 이분이 어떻게 진실을 파헤치고 그리고 나아가서 철저한 예방책까지 가져오는 방식으로 논의가 진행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르게 보는 뉴스 인제대 김창룡 교수였습니다.